자, 다음 참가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자꾸 저쪽이 저는 이렇게 눈에 자꾸 이렇게 아른아른 거려요.
어디요? 어디요?
우리 어린이 친구가
오! 뭐라 적혔지? 아빠!
아빠 화이팅.
아빠 화이팅! 그 옆에는 아빠 100만 원?
술 취한 것 같은데. 아빠 노래 잘해요?
네.
네.
혹시 아버지 그러면 혹시 목소리 좀 들어볼 수 있을까요?
아, 네. 사랑아 그리운 내 사랑아 이렇게.
자, 여기까지.
자, 바로 모시겠습니다, 그냥.
좋아요, 좋아요. 아버지 나오시죠?
네, 바로 모시겠습니다. 와.
나오세요, 나오세요. 아, 얼굴도 잘생기셔가지고 이거 좀 반칙인데.
아니
네, 안녕하세요. 저는 부산에 살고 있는 아들 둘 아빠 오인탁입니다.
근데 제가 애기들을 봤는데 이런 말하기 좀 그렇지만 애기들이 성형수술한 줄 알았어요. 아들 둘인데 너무 잘생겼어요. 깜짝 놀랐어요, 저는. 너무 잘생겼어요. 누구 닮았나요?
아이들이
아빠 닮았나요? 엄마 닮았나요? 닮았다.
엄마요, 엄마.
엄마.
엄마 닮았어요.
엄마, 어머니도 되게 미모가 뛰어나시네요.
어디 가도 그렇게 얘기해야 돼요. 예, 본인 닮았다면 안 돼. 예.
<laughs>
아, 아무튼 너무 멋진 우리 또 참가자분 이렇게 나오셨는데, 네.
자, 어떤 노래 준비하셨습니까 혹시?
더원님의 사랑아
사랑아.
이야, 야, 우리 오늘 앉아 계신 어머니들, 야, 쓰러지시겠는데 이거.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해 혼자서 불러보는 가슴 아픈 그 이름,
잘하신다.
눈물이 새어 나올까봐 입술을 깨물고 또다시 다짐한 듯 가슴을 펴보지만 홀로 남겨진 내 모습이 더욱 초라해져. 사랑아 그리운 내 사랑아 이렇게 아픈 내 사랑아 얼마나 아프고 아파해야 아물 수 있겠니. 혼자서 불러보는 가슴 아픈 그 이름 사랑아 그리운 내 사랑아 이렇게 아픈 내 사랑아 얼마나 아프고 아파해야 아물 수 있겠니. 사랑아 미련한 내 사랑아 버릴 수 없는 내 욕심에 못난 사랑이 서러워서 또 이렇게 또 이렇게 또 이렇게 운다.
예!
감사합니다.
자, 과연 점수는요?
자, 우리 점수는 몇 점 나왔을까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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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84점 나오셨습니다.
와, 아니 정말 잘했는데 제 옆에서 듣는데 제가 숨이 안 쉬어졌어요. 그지? 아빠 잘했죠?
네.
아빠가 비록 100만 원은 못 타는데 소고기는 탈 수 있으니까 마지막까지 응원해줘야 돼요.
네.
아이고 예쁘다.
자, 소고기 타러 갑시다. 가봅시다. 아, 점수가 진짜 야속하네요.
과연 한우가 걸릴 것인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우와, 뭐예요? 자,
겨울 대비 완료 전기요 나왔습니다. <laughs>
괜찮습니다. 그래도 삼촌이 100만 원도 못하고 한우도 못 탔지만, 야, 오늘 진짜 운 좋았다. 삼촌 2만 원 있었는데.
야!
자, 10,000원, 동생도 10,000원.
감사합니다.
야, 우리 박군 형님 진짜 멋진 사람이야.
자,
맛있는 과자 사 먹으세요.
네, 아유, 너무 잘하셨습니다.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내려가시고요.